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오청원 사활집 자강불식 두 문제씩 간단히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두 문제 모두 흑이 둘 차례로 백돌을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일단 백이 생각, 흑, 흑이 둘 차례죠. 자, 흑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차단하는 수인데요. 일단 그럼 백이 여기를 막고요. 나올 때 한번 기어 나오게 되면 이게 세 점이 되는 순간은 백이 살게 되죠. 그래서 너무 쉽게 살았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나가게 되면 이걸 넘어가서 단수를 치더라도, 이렇게 젖히더라도요. 이렇게 돌려버리면, 자, 이 치중하는 수가 여기랑 얘가 맛보기가 되죠. 이렇게 돼서 이게 한 점이 달아날 방법이 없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게 되면 이렇게 나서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는 뭐 단수치만 여기 있다면 그만이니까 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뭔가를 봐야 될 텐데요. 그렇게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이쪽을 막고요. 나오면 또 나옵니다. 여기 나올 때 막아버리면 세 점이 갈 데가 없죠. 자, 그렇다면 요 모양이 힌트가 되겠습니다. 일 번 돌이 여기 아니고 왼쪽 옆에 있으면 가능한 모양이 됐죠. 그래서 요 모양은요, 여기를 한 칸 뛰는 수가 이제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둔다면 가만히 일선으로 단수를 치고요. 있는 거는 그냥 넘어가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를 먼저 들어가면 세 점이 되니까 안 되죠. 그냥 치중 가고요. 막을 때 또 치중 가고, 따면은 먹여쳐서 잡힌 모습이죠.
그리고 백이 여기서 이 장면에서 있지를 않고 이제 이쪽을 차단을 한다면 끌고 나와서 얘는 바로 연결이고요. 이렇게 둘 때 이걸 끊어버리면 결국 두 점을 잡을, 잡아야 될 텐데요. 또 먹여치게 되면 이 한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얘를 잡을 수가 없죠. 어떻게 이렇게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이걸 두 점을 따내게 되면은 사는 모양이 안 나오죠. 그래서 이 모양은 결국 여기 하나 띄는 수로 백이 어떻게 놓더라도 어, 백돌을 다 잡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자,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은 당연히 패로 받습니다. 이렇게 수를 늘린다 해도 이 백돌 때문에 자충이 돼서 여기를 막을 수가 없죠. 이거는 해결하고 와야 되는데 그럼 계속 이렇게 놓으면서 계속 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 흑으로서는 패는 피해야 됩니다. 첫 수는 그래서 여기밖에 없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백돌이 오면 안 되기 때문에 요지를 흑이 찝어야 됩니다. 자, 백은 안 이을 수가 없죠. 이거 안 잇고 딴 데 두는 수는 여기 끊기는 뭐 이렇게 하겠죠. 이런 식으로 나올 때 끊기는 순간에 결국 요 세 점이 단수에 몰리면 안 되니까 잡아야 되는데요. 먹여치게 되면 두 집 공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이을 수밖에 없죠. 자, 이때 또 이렇게 들어가면 또 여태까지 했던 거 다 헛수고죠. 자, 이때 일선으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면요. 이렇게 끊어서 수장전에서 어, 세 점을 잡고 빠르기 때문에 세 점 잡고 결국은 백이 다 잡히는 모양이 되고, 이렇게 둘 때 여기서 이렇게 두 점으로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딸 수가, 먹을, 뭐 할 수가 다른 수밖에 없죠. 근데 따놨을 때 아직도 이 세 점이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먹여칠 타이밍이 흑한테 오죠. 따면 치중 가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백돌을 모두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 가고 튕기고 여기 두는 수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백이 대책이 없죠. 둘, 둘 중에 어딜 놔도 지금 사는 공도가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문제, 요 모양은 요걸로 잡았고요. 요 모양은 여기를 나간 후에, 아이고, 아이고. 여기, 이거 왜 이러죠? 자, 여기를, 자, 여기를 나간 후에 이것 집어넣고 입구자까지 이렇게 해서 백돌을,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